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다. 검찰은 즉각 통일교 간부와 윤석열이 만난 의혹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무서워라.
수사하라!
무서워라.
건진법사 측근이요, 반봉을, 그래서 김건희가 특활비 중에서 청와대 대통령실 돈에서 건진에게 줬을 의혹이 있다고 제기를 합니다. 뭐냐? 건진법사 측근이 가만히 있는데 김건희가 권유해서 비공개 윤석열 대선 캠프를 강남에 지금 다 털렸죠, 영상하고. 그 캠프를 차렸다 그래요. 김건희의 요청으로. 그럼 뭐다? 김건희 또 깜빵 갈 일 생겼다. 또 선거법 위반 생겼다. 맞지 않습니까? 이거도 혐의가 밝혀지고 이것도 유죄가 되면 뭐다? 국짐당 돈 다 기내야 된다. 자, Moon Jain 뇌물 혐의 불구속 기소 박수!
야, 뭐 장명자, 뭐 우리가 미쳤다고?
윤석열이 끈 떨어지고 권력에서 더 이상 우리 남편이 얼마나 Moon Jain에게 충성하는지 보여줄 거야 했던 김건희의 녹취처럼 윤석열이 파면되고 끝나고 나니까 뭐다?
완전 차단이야. 아, 예.
이재명에게 한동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뭐한다?
뭐 이것들 미쳤구만.
문재인 기소를 했다. 그것도 2억 원이 넘는 특가법 뇌물죄.
야, 장명자, 여기 벌레 들어왔네.
엄청 무섭습니다, 여러분. 실형이에요. 그렇게 검찰은 이제 다시 권력이 떨어진 경석열이와 김건희의 비리 범죄를 물고 뜯기 시작했고, 이재명이와 한동훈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검찰이 줄을 서기 시작했다.
차단. 아니, 벌레들이 들어와, 벌레들이. 벌레들이 막 자꾸자꾸 들어와, 벌레들이.
검찰이요, 문재인이가 전사위 2억 원 넘게 받은 취업 2주에 청와대 특감반하고 민정비서관까지 동원을 시키고 경호처까지 동원을 시켰다 그러거든요. 그리고 대박, 뉴스에서 이래 나와요. 검찰이 문재인의 뇌물죄를 적용할 수 있었던 거는 뭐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뇌물죄로 적용시킨 근거로 문재인을 뇌물죄, 특가법상 뇌물죄로 적용시켰다. 박수. 벌 받아야지. 벌 받아야지. 망할 것들아. 너희들은 돈 받아라도 처먹었잖아. 박 대통령님 돈도 안 받으셨잖아. 망할 것들아. 안 그래요, 여러분?